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생님하고 하는 이 주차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하고는 다르게 선생님이 얼굴을 보여주는 수업을 준비했는데요. 시선 처리가 너무 어렵네요. 예. 그래서 유튜버는 포기하려고요. 네. <laughs> 어, 그, 어, 여러분이 지난주에 그 낸 이제 퀴즈 답들을 보면 거기에 피드백을 주셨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뭐 오디오로만 녹음을 했을 경우에 비는 부분이 있다고 느끼시는 그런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선생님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소리만 나오니까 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어, 영상을 한번 얼굴과 같이 찍어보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이 쓰신 글을 선생님이 여, 되게 여러 번 읽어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수업 피드백도 이제 적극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고, 수업 피드백을 보고 선생님이 다음 주에 다시 이제 어, 오디오로만 할지 아니면은 계속 영상을 같이 찍을지, 얼굴이 나오는 영상을 찍을지를 결정하도록 할게요. 어, 지난주 그 두 번째 파일에 있는 이제 질문 중에 눈의 조절작용 중 빛의 양을 조절하는 조직은 이라는 게 있었죠. 정답은 뭐였죠? 네, 홍채였죠. 홍채는 어, 눈에서 여러분이 이제 어, 컬러 렌즈 끼는 그 부분 있죠. 거기 색깔 나오는 부분인데 그게 커튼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빛의 양을 조절해주는 부분이 홍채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질문은 뭐였냐면 백내장이 어떻게 걸리는지를 물어보는 거였어요. 그래서 눈의 조직 중에서 어디냐, 어디가 문제가 생기면 백내장이 걸리냐라고 물어봤는데, 백내장은 이제 수정체에 뭔가 이물질이 껴서 그렇게 되는, 혼탁해져서 백내장이 걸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 수업을 적극적으로 시작해 보기 전에 이게 또 안 나올까요? 예. 온라인 수업 주의사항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본 수업을 위해서 사용한 저작물은 교사와 수업에 참여하는 주곡중학교 학생에게만 허용됩니다. 강의를 듣는 학생들은 본 영상을 다운받거나 캡처해서는 안 되고 다른 곳에 옮겨서는 안 됩니다. 특히 교사와 학생의 인물 화면은 개인 초상권으로 보호받으니까 이를 위반할 경우 민형사상의 책임이 따를 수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지난 시간 확인하는 화면이 바로 떠버렸네요. 자, 지난 시간 확인하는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우리. 그림은 눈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죠. 물음에 답해봅시다. 자, A에서 E의 이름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A는, 자, 그림 보시면 가장 바깥쪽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가장 바깥쪽에 해당하는 것은 뭐죠? 네, 각막 맞죠? 그래서 일 번은 맞고요. 그 다음에 B는 여기에서 그 동공을 가려주는 요 앞부분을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B는 이제 홍채에 해당하겠죠. 그 다음에 C는 뭐죠? C는 여기에서 어, 빛이 굴절해서 들어오는 부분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는 네, 수정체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유리체는 아니고요. 유리체는 요 뒷부분, 여기 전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D는 망막이죠. 네. 그리고 E는 시각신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뇌로 연결되죠. 네. 그래서 답은 일 번의 답은 C 유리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번 문제 가, 다음 가와 나에서 설명하는 부위의 기호를 각각 쓰시오라고 돼 있죠. 가는 빛을 굴절시켜서 물체에 상이 맺히게 한다. 자, 가는 어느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C에 해당하고요. C의 이름은? 네, 그렇죠. 수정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뭐죠? 나, 빛 자극을 받아들이는 시각세포가 분포한다. 자, 시각세포가 분포하는 부분은 아까 일 번에서 풀었던 D 망막에 해당하고요. 네, 거기에는 시각세포들이 어, 빛을 자극으로 받아들여서 이에 해당하는 시각신경으로 연결시켜주고 그게 뇌로 연결되어서 우리가 물체를 인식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오늘은 자극과 반응 중에서 감각기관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요. 첫 번째 시간에는 귀의 구조와 기능, 교과서는 백사십이에서 백사십삼 쪽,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는 코와 혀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공부하고요. 교과서 백사십사에서 백사십육 쪽입니다. 학습 목표는 귀의 구조와 기능을 이해하고 소리를 듣기까지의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 평형감각을 담당하는 귀의 구조와 기능을 설명할 수 있다. 세 번째, 코의 구조와 기능을 이해하고 냄새를 맡기까지의 과정을 설명할 수 있으며, 네 번째, 혀의 구조와 기능을 이해하고 맛을 느끼기까지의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가 여러분이 이번 시간에 배워야 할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들어가기. 소리를 들으려면 어떤 과정을 거칠까요? 자, 소리를 듣는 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뭘까요? 어, 이 화면에서 보시면 그 텔레비전에 지금 인공고막 개발이라고 나오죠. 자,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로 누에고치에서 뽑아낸 실크 단백질로 인공고막을 만들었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소리가 잘 안 들리는 사람에게 좋은 소식이 되겠구나 라고 하자 딸이 소리를 듣는데 고막이 중요한가요? 라고 묻죠.
어, 잘못하면 고막은 좀 쉽게 다치는 그 부분이긴 한데요. 그래서 인공고막을 개발했다는 뉴스가 한 이천십 년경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외국으로 수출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전에는 종이로 만들어진 고막을 이제 고막이 좀 찢어지거나 상처가 났을 때 종이를 갖다 붙였대요. 그럼 종이를 붙이면 어, 이렇게 한 달 정도가 걸린대요. 그게 재생되는 데까지. 그리고 이물질이잖아요. 사실 우리 몸하고 조직이 다르기 때문에 단백질이 아니라서 이제 정착도 잘 안 되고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성공률만 보이는데, 이 누에고치로 뽑아낸 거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서 어, 성공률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돈도 적게 든대요. 그래서 인공고막을 개발했다는 거는 지금 우리가 오늘 배우려고 하는 소리를 듣는 과정에서 중요한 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귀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귀는 어, 지금 여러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는 귀 바퀴만 자꾸 생각하죠. 귀. 어, 여기 이제 바깥의 모양, 어, 너 귀가 예쁘네, 못생겼네 할 때 귀, 어, 귀의 모양을 얘기하는데 이건 귓바퀴죠. 귓바퀴는 소리를 모아서 외이도로 전달한다라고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소리는 귓바퀴를 이렇게 약간 이런 모양으로 어, 소리를 모으는 그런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외는 바깥 외자겠죠. 그리고 이는 귀 이자에 도는 길도자일 거예요. 그래서 바깥에 있는 귀의 이제 길이 되겠죠. 소리가 이동하는 통로이고요. 이 통로를 따라서 이제 소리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소리가 제일 처음 만나게 되는 부분은 어딘가요? 그쵸? 여기 이 부분이고요. 이거는 고막이에요. 고막은 아까 인공 고막 할 때 보셨지만 아주 얇은 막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막이 어, 파르르 떨려서 소리에 의해서 진동할 수 있대요. 그래서 여기에 소리에 의해 진동이 전달되고요. 이 진동이 전달된 거는 그 바로 위에 있는 귓속뼈라는 곳이 있죠. 이게 고막하고 연결돼 있잖아요. 그래서 고막의 진동을 증폭시켜 준대요. 근데 그 다음으로 보니까 반고리관이라는 애가 있고 달팽이관이라는 애가 있고 또 전정기관이 있거든요. 얘네들은 지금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거는요, 반고리관하고 전정기관은 아니고, 네, 소리하고 관련이 있는 곳은 달팽이관입니다. 모양만 보셔도 약간 달팽이처럼 이렇게 동글동글 말려 있잖아요. 그래서 이 달팽이관 안에는, 자, 우리가 이 지금 감각기관을 공부할 때는 자극이 들어오고 그것을 감지할 수 있는 세포가 있어야 되죠. 근데 이제 소리를 감지하는 세포는 청각세포라고 하고요. 그래서 그 청각세포 자체는 어디에 들어있냐면 달팽이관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어, 소리가 들어온다고 해서 우리가 바로 인지하는 것은 아니고요. 언제든지 뇌까지 가야 되겠죠. 그래서 달팽이관 안에 소리 자극을 느낄 수 있는 청각세포가 있고 이 청각세포가 청각신경으로 모여서 어, 청각신경의 자극을 전달해주면 이게 뇌로 전달이 되는 거죠. 그러면 뇌까지 쭉 가면 우리가 아, 이게 어떤 소리구나, 지금 김연아 선생님이 얘기하고 있는 소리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겁니다. 그 사이에 지금 선생님이 설명을 안 한 게 있는데요. 지금 반고리관하고 전정기관을 설명을 안, 안 했거든요. 어, 그거는 다음 페이지에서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귀의 구조와 기능을 보면 바깥에서부터 안으로 갈게요. 바깥은 귓바퀴, 우리가 주로 볼 수 있는, 그리고 귀를 파는 곳, 외이도, 그리고 가장 바깥에 있기 때문에, 속귀 중에서는 바깥에 있기 때문에 이제 다치기 쉬운 곳이 고막이죠. 네, 고막은 진동을 느끼게 해주는 곳이고, 고막의 진동을 증폭하는 것이 귀 속에 들어있는 뼈이고, 귀 속 뼈, 그리고 어, 반고리관 스킵하고요. 달팽이관으로 갔다가 달키, 달팽이관 안에 있는 청각세포가 소리 자극을 받아서 흥분하면 이 흥분이 청각신경으로 연결되고 이 청각신경은 뇌로 자극을 전달해서 우리가 소리를 듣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어요? 자, 그러면 청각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듣는 감각인데요. 이 듣는 감각은 귀에서 공기에 무엇을 자극으로 받아들이느냐? 아까 몇 번 얘기했어요. 뭘까요? 네, 진동을 자극으로 받아들여서 소리를 듣는 감각을 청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소리에 의해서 무엇이 진동할까요? 진동하는 거는 아까 봤듯이 네, 요게 찢어지면은 어, 소리를 못 듣게 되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이 어디냐? 그렇죠. 고막이죠. 고막이 진동하고 이 진동이 뇌까지 전달되어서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이, 이 구조 중에서, 자, 요 구조 중에서 청각세포가 있는 곳은, 네, 그렇죠. 달팽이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아우, 청각신경이 거기 있네요. 예, 청각신경, 그 다음에 뇌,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이제 설명하지 않고 귀 속에서 이렇게 넘어갔던 것 중에 반고리관이랑, 선생님 얼굴에 가려갖고 아까 전정기관 안 보였죠? 이제 반고리관이랑 전정기관이랑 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 두 가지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이건 뭔 역할을 하냐면요. 지금 보니까 이제 지금 체조 선수가 어, 이렇게 멋진 포즈를 잡고 있는데요. 이 사람이 회전을 하고 어, 그 다음에 균형을 잡고 이러죠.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 하면 물론 근육도 있지만 그 근육이 아무리 있다고 하더라도 귀 속에 있는 반고리관이나 전정기관에 문제가 있다면 이런 어, 리듬 체조나 뭐 피겨스케이팅이나 이런 것들은 하기 힘들 거예요. 사실 우리도 되게 많이 현기증을 느낄 수 있거든요. 이 부분에 문제가 생기면. 그래서 어, 평형 감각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몸의 균형을 잡을 수 있는 걸 평형 감각이라고 하죠. 근데 평형을 잡으려면 우리가 돌거나 아니면 몸이 좀 기울어지거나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이걸 느끼는 것이 어디에서 일어나냐면 귀 속에서 일어난대요. 그래서 회전하고 기울어지는 것 두 가지를 합쳐서 평형 감각이라고 하고요. 각각 다른 곳에서 이제 이걸 담당하고 있어요. 첫 번째 회전 감각은 반고리관에서 담당하는데요. 이름이 왜 반고리냐면 하나의 완벽한 고리 모양이 아니라 약간 반만 고리를 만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름이 반고리관인데 이렇게 봤을 때는 앞부분에서 봤을 때는 이제 두 개는 제대로 보이는데 하나가 잘 안 보이죠. 옆으로 누워있는 이것까지 해서 어, 반고리관은 세 개의 관이 서로 직각으로 배열되어 있어요. 그러면 어, 공간은 결국 삼 차원이잖아요. 그래서 세 개의 관이 서로 직각으로 배열되어 있으면은 어, 회전하는지, 내 몸이 어떤 식으로 회전하는지를 느낄 수 있는 겁니다. 자, 반고리관의 각 관 안에, 이 뼈 안에, 이 관, 관이겠죠. 관 안에 서로 다른 방향의 회전 자극을 받아들이는 감각세포가 분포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림에서 보니까 이 감각세포가 결국은 평형, 평형 감각 신경이랑 연결돼 있죠. 그럼 얘 또 결국 어디로 가겠어요? 뇌로 가겠죠. 뇌로 가서 내가 지금 기울어졌는지, 내가 어디로 회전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기울기 감각은 어디에서 하냐면 여기 있는 전정기관이라는 곳에서 그 달팽이관이랑 여기 연결되는 요 부분 있죠. 여기가 전정기관인데 이 전정기관에서 기울기를 느낄 수 있고요. 기울기 자극을 받아들이는 감각세포가 마찬가지로 전정기관 안에 있고 이 반고리관과 전정기관은 둘 다 평형 감각신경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이렇게 해서 그 귀가 하는 역할을 두 가지를 알게 됐죠. 크게 두 가지. 하나는 진동을 통해서 들어온 소리를 감각하는 거, 청각세포가 있었죠. 그리고 두 번째는 평형 감각, 네, 회전하고 있는지 기울어졌는지 두 가지를 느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 백사십삼 페이지 한번 볼게요. 귀에서 소리 자극을 받아들이는 청각세포가 분포하는 부위는 어디인가? 자, 귀에서 소리 자극을 받아들이는 청각세포는 아까 어디라고 했죠? 네, 달팽이관 안에 있고요. 이 달팽이관 안에서 이제 자극을 받으면 청각세포가 흥분하고, 흥분한 청각세포는 청각신경으로 자극을 전달해서 이 청각신경은 뇌로 우리가 들은 소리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역할을 하는 게 뭐라고 그랬죠? 평형감각이라고 그랬죠. 이 평형감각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회전하는지 또 하나는 기울어지는지였죠. 회전한다는 건 삼 차원의 문제이기 때문에 몸이 회전하는 자극은 네, 세 개의 반고리관, 옛날엔 그래서 세반고리관이라고 하기도 했거든요. 세 개의 반고리관에서 받아들이고요. 몸이 기울어지는 자극은 네, 전정기관에서 받아들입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그 수업 평가하는 친구들도 써놨는데 이게 다 외울 게 너무 많다라고 했는데요. 결국은 음, 익숙해지는 수밖에 없다. 우리가 어, 창의력을 발휘하려고 해도 기본적인 지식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지식은 결국 암기에서 오는 거고요. 암기라는 건 무조건 달달 외우는 것이 아니라 어, 익숙해지는 거거든요. 익숙해지려면 친해져야겠죠. 친해지려면 자주 봐야겠죠. 그래서 여러 번 읽어보시고 또 선생님 강의가 어쨌건 음, 오프라인 강의에서는 한 번밖에 들을 수 없지만 온라인 강의에서는 여러 번 들을 수 있으니까 반복해서 듣다 보면은 네. <laughs> 반복해서 들으면 선생님이 코 만지는 것도 여러 번 보겠네요. 어, 달팽이관, 반고리관, 전정기관 이런 것들이 좀 이렇게 익숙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어느덧 일 교시가 끝났네요. 잠시 쉬었다가 네, 이 교시에 다시 만나요. 이 교시에는 코하고 혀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